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. 오늘 먹어볼 건 농심에서 나온 닭다리 Fried Chicken 맛이랍니다. 야, 진짜 이럴까요? 네, 이거 옛날에 나온 지 꽤 된 걸로 알고 있는데, 옛날에도 먹었던 것 같은데 간만에 그 슈퍼에 갔더니 1,000원에 판매를 하길래 이거랑 양념치킨 <laughs> 맛인가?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. 1,050원에 구입을 했고요. 농심에서 나온 제품입니다. 66g에 330kcal 제품이고요. 권장 소비자 가격은 1,300원. 닭다리 모양의 빵가루를 뿌려서 고소한 바삭한다고 그러는데 밀가루, 빵가루 들어가 있고 닭고기가 3.4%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. 닭고기가 들어가 있어. 영양성분 어딨어? 영양성분 여기 있네요. 곱하기 2 하면 되는 거 같으니까 지방, 당류는 상당히 낮고 나트륨도 이렇게 높진 않네요. 생각보다는 양이 얼마 안 돼서 그런가? 자, 고래밥처럼 이렇게 독특하게 생긴 박스 안에 들어있습니다. 닭다리 스낵을 먹으면서 숨은 그림을 찾아보라고 그러네요. 자, 이렇게 들어있고요. 초점이 잘 안 잡히나? 이게 비닐에 들어있는 제품입니다. 자, 뜯어서 먹어볼까요? 야, 진짜 이렇게 얼핏 보기에는 닭다리 같은 <laughs> 느낌도 들긴 해. 예? 네, 이렇게 생긴 제품이고요. 생긴 것도 이제 닭다리처럼 작은 것처럼 생겼습니다. 이거 보니까 갑자기 그 참새 다리, 어제 동대문 갔더니 메추리 그 튀김을 팔길래 아, 하나 살까 하다 못 샀는데, 예, 그러고 보니까 요즘 참새나 그런 걸 좀 보기 힘들죠. 자, 독특하게 생기고 아마 속은 비어 있겠죠. 식감이 좀 독특합니다. 바삭한데 좀 바삭하면서 약간 좀 딱딱한 느낌 좀 들고요. 겉에 빵가루가 이렇게 묻혀 있어가지고 물론 후라이드 같은 느낌은 아니지만 좀 생긴 거는 그렇게 좀 한 것 같고 닭맛은 별로 안 나네요. 아, 여기 쪼개진 게 있구나. 예. 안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안은 텅 비었죠? 예. 그러니까 양은 얼마 안 되는 거죠. 바삭하면서도 약간 딱딱한 느낌? 달달한 생각도 안 들고, 그 다음에 잠시만요. 자, 전화를 하고 나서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. 예, 하여튼 독특한 식감이고요. 그냥 바삭하게 씹어 먹기에 딱 좋은 제품인 것 같은데, 좀 뭐라고 할까, 그 빵가루 맛 때문에 더 독특한 식감을 주고, 근데 별 느낌은 없습니다. 짜단 것도 없고 단 것도 없고 담담한데 그렇다고 담백하다는 느낌은 아니고 애매하네. 그래서 이렇게 좀 씹어 먹는 재미는 있네요. 그 재미로 한번 드셔보시면 될 것 같은데, 1,000원에 아주 많은 양은 아니지만 속이 텅 비어 있어 가지고요. 그냥 심심풀이로 가끔 간식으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